오늘은 청운교에 왔습니다. 날이 엄청 춥습니다. 간밤에 영하까지 떨어졌는지는 모르겠는데 저희가 도착할 때만 해도 거의 한 5도 정도? 지금 바로 이제 주왕산에 가서 산행은 못할 것 같고 간단하게 주위 산책하고 사람들이 없으면 식당에서 뭐 전을 좀 먹고 그렇지 않으면 포장해서 오려고 합니다. 어우, 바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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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람. 어우, 추워. 아빠는 얼마나 따분하겠노. 너무 늦었는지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네. 멋지나? 마음에 드나?
뭐야?
저 건너편에 사과가 아주 탐스럽게 열려있다.
이거 뺄까 있나? 이거 빼서 아빠 가방에 넣어버리지.
내한테 계속 짐을 주는 것이야.
<laughs>
근데 진짜 감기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추우면 춥다고 얘기해야 돼, 미나.
손이 차가워.
알았어, 몰랐어. 대답을 안 해, 계속.
대답해. 아,
너 감기 걸리면 혼난대.
소민이 오빠 이 밑에 바지에는 본딩이야.
좋단다, 미미짱. 우리 요런 데서 바깥에서는 지금 먹어도 됐다. 니 말대로 지금 먹는 사람 없을 것 같아.
우리가 그때 저 할머니가 미는 것 때문에 저 호텔 가서 들어갔다 그때 보니까.
아, 그런가? 맞긴 맞아. 가서 먹자. 저쪽에, 끄트머리 있으면 되겠네. 사람 없는 바깥쪽 좋네.
아, 근데 여기 되게 좁다 생각했는데 여기 좀 제법 넓네.
그때 뭔가 좀 많이 별로였다.
고사리랑 막 올려놨는데.
맞아, 맞아.
이거?
녹두전 엄청 맛있었어.
응, 이거 먹어봐. 응.
좋겠네. 아, 엄마 혜민아. 너무 즐거워하지 않나? <laughs> 혜민아.
아, 진짜 오랜만에 밖에 음식 먹는다.
엄마 정말 즐거워하지 않나?
아, 너무 행복해.
우리 요번에 청운교 온 거 목적 달성했다.
아니야, 선호가 현숙해. 선호가 경치. 아우, 사장님.
멋지긴 하네. 너는 엄마 아빠 찍어줘야지. 밑장이. 또 작년에 이어서 서원목을 또 사용했습니다. 아우, 아주 현실적인 친구다, 야.
아,
넌 뭐니? 보자.
너무 예쁘다, 임나.
그자. 자, 이제 첫 번째 만나는 곳은 아들바위. 아들바위가 요 발 앞에 있을걸? 그럴걸, 아마? 근데 이쪽이 좀 조용하게 관광객도 없고 좋긴 하네, 위치가. 저희는 이제 잠깐의 산행을 마치고 주왕산 야영장 뭐 좀 변경이 됐다는데, 공사를 해서 카라반이 들어왔는지 뭔가 좀 변경이 됐다 그래서 그거 잠깐 보고 정박지로 돌아가 보겠습니다. 어? 호떡? 내가 그거 사놨는데, 호빵. 그거 동그란 빵. 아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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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어? 우리 상의 야영장이 어떻게 바뀌었을까요?
어떻게 바뀌었을까요?
어떻게 바뀌었을까요? 너는 먹는다고 정신이 없군요. 그렇군요. 그렇습니까? 안 그렇습니까? 참, 이게 또 참 낡았는데 뭔가 좋긴 좋지, 이게가. 저기 있지?
여기 놀이터 공사장인데, 오빠?
어, 진짜?
응.
뭔가 대대적인 공사를 하네.
놀이터 공사하고 있대. 맞아, 여기 까마귀가 많았어, 오빠.
아, 맞다. 아, 이 소리 난다.
아, 소리 난다.
저 소리 때문에 진짜 짱나던데. 정박형. 카라반이 들어왔는데,
나왔어.
근데 왜 어닝을 왜 안 해놨을까?
그러네.
여전히 상의 야영장은 시끄럽습니다. 과수원에서 나는 소리가 신경을 거슬리게 만드네. 그리고 이쪽에 놀이터가 조성이 다 됐는지 아직 진행 중인지는 모르겠는데 이런 게 있어요. 요 위에 사이트에서 바로 밑에 갑시다. 가야지. 어머니 정말 웃기신데요. 저거 두 개 보고 운동기구 많다고 운동하러 가자 그러던데.
내가 많다고는 안 했지. 운동기구 있다고 했지, 오빠.
아, 그래?
어.
근데
다양하게 있네.
다양한 게 아니라 할 만한 게 있네, 할 만한 게.
세 가지 있네, 세 가지. <laughs> 네 가지야?
바람이 너무 차다. 아, 근데 진짜 이쪽에 해가 너무 빨리 떨어진다.
해가 완전히 떨어졌네.
오빠, 오빠, 진짜, 오빠 잘 생각했다.
트렌드 D는, 어? 왜?
얘네랑 같이 온 애들이네. 어,
우리 카 요 베일리 있는데 이 앞에 됐을 거야.
없어.
어, 맞아.
어째?
응,
내가 나오고 많은데.
이거는 이건데, 차를 뭐 있다고 하지 않았나?
그러게,
대담하네.
이야, 뭐야?
그러게.
다 구워버릴까요?
근데 여기 3단 그게 있어요, 그 오빠.
어?
3단 통도 있네.
지금 약간 이런 이유가 불이 약해서 그래.
불이 약해서 서로 올라야 되는데, 거기 그 식당처럼 있잖아, 오빠.
거의 이거 거의 뭐 그렇다. 근데 뭐 맛있겠지 뭐. 불이 안 붙어. 장작을 내가 지금 엄청 올려놨는데
음.
안 붙어. 정말 마음에 안 드는 장작이다. 쇠덩어리인가 봐 이거.
한 개 아빠 먹고, 한 개 먹고.
너는 있잖아, 아무리 생각해도 혼자 노는 방법을 너무 잘하는 것 같아.
네. 어,
이것저것 사물을 이용해가지고 막 즐겁고 뭐 혼자 소리 지르고 막.
자. <laughs> 차력쇼, 차력쇼.
차력쇼.
개인기, 개인기.
아, 아빠 진짜 싫다 그거. 그게
하고 나서 스마일 해야지, 스마일. <laughs>
근데 진정하게 그거 가지고 정말 제대로 노는 방법 뭔지 알아? 어? 그 상태로 땡기는 거야. <laughs> 와, 그럼 정말 아프다, 야.
그렇게 해가지고 그 줄 달아가지고 땡기는 거야.
어, 한 목에 돼, 한 목에.
<laughs> 그래서 짜증 났어.
어, 진짜 짜고 생겼다. 가자, 안녕해라.
어, 안녕.
우리 간만에 갈 때 촬영한다.
4년 뒤에 봐요. 팡!